편도암에 좋은 음식. 편도암은 구강 내 목전 양쪽의 구개편도에 발생하는 악성종양을 말합니다. 편도암의 가장 흔한 조직학은 상피암종입니다. 편도선암을 진단하려면 우선 촉진으로 편도선이 굳어있는지 확인하고 암이 의심되면 조직검사를 시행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편도암에 걸렸을 때 나타나는 증상과 발병 원인을 살펴보고 편도암에 좋은 음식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편도선암의 증상은 늦게 나타나기 때문에 종양이 상당히 커질 때까지는 대개 발견되지 않습니다. 통증은 종양 부위에 궤양이나 염증이 생겼을 때 발생하거나 통증이 신경까지 침범했을 때 나타나며 음식을 삼킬 때 통증이 더욱 심해지는데요. 통증이 귀까지 확장되는 등 연관 통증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삼키기 어려움, 이물감, 입출혈, 귀 통증, 목에 덩어리가 생길 수 있습니다. 종양이 하악이나 골막을 침범하면 익상근까지 침범하여 하악의 움직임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종양이 자라서 기도의 대부분을 막는 경우 숨이 가빠지거나 숨을 쉴 때 소음이 들리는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편도선암의 가장 큰 위험 요인은 흡연과 음주입니다. 담배를 피우면 발암물질이 편도선과 직접 접촉하여 편도선의 조직세포의 돌연변이가 발생합니다. 과음은 간 기능을 억제하고 다양한 발암물질의 대사를 억제하며 발암 빈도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음주와 흡연은 암 발생에 시너지 효과가 있는데 음주와 흡연을 동시에 하면 편도선암 발병률이 높아지는데요. 최근에는 자궁경부암의 원인으로 알려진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편도선암을 유발할 수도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 양성 반응이 나온 편도선암은 비흡연자가 흡연자보다 예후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편도선 부위는 식사, 호흡, 말하기 등의 기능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이러한 기능은 인간의 사회생활에서 특히 중요하며 경우에 따라 외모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치료로 인해 해부학적 위치로 인해 언어, 조음 및 삼킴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인두는 감각신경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치료 전후에 다양한 이상감각 및 통증이 나타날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서는 적극적인 통증 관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편도암에 좋은 음식. 석류는 편도선, 특히 피부와 잎에 좋은 식품으로 목의 염증 완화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석류에는 에스트로겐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여성의 생리 기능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콜라겐의 합성을 촉진하여 피부가 탄력을 잃어 노화 과정을 지연시키는데요. 그리고 콜레스테롤 억제에도 도움을 주어 꾸준히 섭취하면 좋습니다.
오렌지는 비타민씨가 풍부한 대표적인 식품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오렌지는 우리 몸에 많은 이점을 줍니다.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고 피부 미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피로 회복과 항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오렌지를 그대로 먹어도 되지만 특히 편도선이 부어서 삼키기 어려운 경우 냄비에 물을 부어 끓이면 편도선 상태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꽃송이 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 풍부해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풍부한 베타글루칸은 항암 효과는 물론 면역력 향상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체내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항산화제로 널리 알려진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지금까지 정리해드린 편도암에 좋은 음식 잊지 말고 꾸준히 챙겨 드시면서 놓친 건강을 다시 되찾으세요.